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스폰지밥 타워디펜스 여기 소환하는 곳 왼쪽에 보면 융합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오면은 퓨전이라고 해가지고 이 유닛을 선택하면은 따다당 합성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합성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거를 제가 해볼게요. 자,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게 유닛이 많은 것 중에 등급 높은 것 중에 이거 짐이라는 유닛을 한번 해볼까요? 5개가 필요하네요. 자, 떼딩 따다다다다 합성 가볼게요. 합성. 그러면은 이제 합성이 된 건데요. 할 거냐는 거예요. 자, 띠 합성 따당 성공이라고 떴는데, 오호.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여기 있네. 이 별 1이 붙었어요. 별 1. 아, 더 좋아지는 게 거겠죠? 아무튼 이거 비싼 돈을 들여서 했습니다. 여기 초록색 돈이 비싼 건데 2,500원이나 썼어요. 초록색 돈. 자, 이렇게 해서 합성을 하나 하는 건데, 이거는 굳이 높은, 아니 굳이 낮은 레벨에 있는 이 유닛들을 합성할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돼요. 이 높은 애들 6개가 모아지면은 그때 합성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거 합성을 했으니까 한번 써볼까요? 1? 뭐가 달라진 거지? 더 세졌나? 잠깐만요. 제가 확인하고 올게요. 아, 자, 확인하고 왔습니다. 제가 이거 합성하기 전에는 데미지부터 해가지고 82, 3, 15였거든요. 데미지가 8 올랐네. 아, 합성하니까 여기 1 붙으면서 능력치가 올라갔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은 이거 합성을 하면은 무조건 성공이면은 좋겠지만 실패할 수도 있을까요? 네, 실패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실패를 안 한다면 이거 신화 같은 거 나중에 합성을 하면 좋겠어요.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합성을 했으니까 플레이 한번 해봐야겠죠? 자, 유닛을 좀 정비 가겠습니다. 정비. 아, 오케이. 자, 이거 너무 물고기 안 키워가지고 물고기도 좀 키울 겸 한번 플레이를 좀 하겠고요. 이 진주는 필수예요. 필수. 제가 솔직히 신화도 좋은데 진주가 가성비가 되게 좋거든요. 400원짜리랑. 네, 무조건 써야 되고요. 펄프 부인. 사실 막 안 써도 되는 캐릭터들인데 일단은 쓰겠습니다. 자, 오케이, 플레이. 자, 악몽. 악몽, 다 깼네? 다 깼구나. 오, 제가 여기 1단계 악몽까지는 다 깼고, 이거 해볼까요, 이거? 끝없어? 이거 계속 할 수 있는 건가? 자, 한번 해볼게요. 이거 계속해서 플레이하는 건가 보다.
자, 계속해서 하는 플레이. 자, 일단은 여기. 자, 일단 여기서 계속 플레이 하는 겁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드. 자, 와라 와라 와라. 여기 두 배속 잊지 말고 두 배속 해주고요. 자, 빵. 여기서 이 귀여운 애 펄프 부인. 따다다당. 펄프 부인도 좀 센 것 같기도 하고 약한가? 자, 이 친구 귀여운 애들 두 마리 놔두고요. 오케이, 딱 이 정도. 자, 오케이. 띠 호다다다다. 펄프 부인도 나름 잘 키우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고민되네요. 자, 생선머리. 자, 생선머리 찡. 범위 공격 따다다다다. 생선머리 범위 공격 착착착착. 자, 역시 신화가 훨씬 좋죠. 신화가 훨씬 좋고요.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쭉쭉 가보자고요. 띠리리리리. 자, 신화 두 마리. 띵. 오케이. 오케이. 야, 신화가 두 마리 끝이니까 여기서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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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순서대로 보기 좋게. 오케이, 됐어. 다음번에 이거 그 끝없는 스트리트 몇 가지 있는지 쭉 해볼까요? 이거 몇 가지 있는지 궁금하네 갑자기. 지지. 오케이. 와. 띵, 띵. 오케이. 설치 끝. 설치 다 했죠? 아니네, 좀 남았구나. 오케이, 설치 다 했고 이제 업그레이드만 하면 되고요. 따다다다당. 레벨업 좀 하자. 레벨업. 자, 레벨업, 레벨업. 좋아. 자, 진주부터 일단 레벨업 해주고요. 좋아서. 좋아서. 데미지 뿅, 데미지 뿅. 뿅, 뿅, 뿅. 어허. 어허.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에헤, 에헤. 아, 이 조합이 좋아가지고 제가 이 진주랑 신화랑 하나 딱 끼고서 나머지 두 개는 어떤 걸 지금 조합으로 사용할지를 모르겠거든요. 참 고민이 됩니다. 어떤 게 좋을지. 여기, 아, 이거랑 펄프 부인이랑 루드 로열 하이존스. 자, 데미지는 둘 다 낮은데 이게 연속 공격을 해가지고 연속 공격, 범위 공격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데미지는 꽤 들어갑니다. 근데 뭐가 지금 막 그렇게 막 비슷비슷해가지고 어떤 게 끌리는지 그거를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 잠깐만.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근데 진짜 업그레이드 다 하면은 이제 유닛이 계속 나올 텐데 막을 수가 없겠구나. 너무 많이 나오면 나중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열심히 잘 잡고 있는데 유닛들. 자, 업그레이드 한 번에 몰아서. 자, 오케이. 이 전설이 좀 비싸요. 유닛 업그레이드가. 얼마야? 이 얼마니? 업그레이드 3,100원? 비싸, 비싸. 그래도 이 신화인데 자꾸 전설이라 그래요. 전설보다 더 높은 등급이 신화예요, 신화. 원래 웨이브 15까지밖에 없거든요. 근데 지금 17 돌파했어요. 오호, 좋은데. 오케이. 몇 가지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가 조금 더 즐겨볼게요. 그리고 다음에 조합을 제대로 한번 맞춰보고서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몇 가지 돌파를 할 수 있을지 한번 해봐야겠는데요. 좋아. 웨이브 20이죠. 아, 이거 속도 3배 하고 싶다. 이야, 끝없다, 끝없다. 이거 레벨 엄청 많이 하겠는데? 오호, 간다. 가자. 오호. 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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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요. 난 잡아요. 야, 공격 엄청나죠, 지금. 업그레이드 이제. 아, 이거 하나 남았구나. 오케이, 이거 신화 한번 업그레이드 하고. 자, 업그레이드 클리어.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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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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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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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허, 허, 허.
와, 이거 몇 탕 끝없는 이잖아요, 이거. 저 몇 가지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계속, 계속 깰 수 있나? <laughs> 계속 깨면 대박인데, 예? 계속 깨면 대박인데 말이죠? 어? 이래도 되는 겁니까? 대박인데, 이러면 대박인데. 야, 야, 지금 제 유닛이 워낙 좋기 때문에 계속 하고 있어요, 계속. 오케이, 신화 데미지 봐. 와. 자, 데미지 장난 아니죠? 아, 아, 날 막을 자 아무도 없다. 야, 들어와. 얘네들도 이제 업그레이드 좀 해줘야겠다. 오케이. 작은 애들은 이제 업그레이드 비용이 별로 안 돼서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펄프 부인도 괜찮은 것 같은데. 여러분, 저 어떤 유닛을 여기 세 번째, 네 번째 채울까요? 추천받습니다. 예, 어떤 유닛을 채울지 지금 많이 고민하고 있어요. 착착착. 자, 업그레이드. 라다다. 오케이. 펄프 부인이 좀 끌리긴 하거든요. 허허허허, 펄프 부인. 좀 되게 공격이 효율적인 것 같아요. 공속도 임팩트도 좀 있고, 사실 이거랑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이 보라 색깔 임팩트가 더 잘 보여서 그런지 <laughs> 뭐 하나 딱 끌리는 게 없네요. 비슷비슷해가지고. 와, 어느새 웨이브 29까지 왔고요. 30 금방 가겠는데? 자, max 업그레이드 max 했고요. 자, 데미지 29,000, 10만. 와, 10만이죠. 신화 17,000, 18,000, 19,000, 24,000. 얘가 데미지를 꽤 잘 넣는구나. 35,000 넣었네. 자, 범위 공격이 데미지는 원래 더 많이 들어갈 텐데. 어허. 업그레이드. 자, 이 총 데미지가 얼마나 넣는지도 중요하기 때문에. 아, 여기서 다 잡히니까 뒤에서 데미지 넣을 수가 없겠구나. 여기 앞에서 끝나네요. 이제 좀 알았다. 이렇게 범위 공격 큰 거는 이쪽에서 배치를 하는 게 낫겠고, 이렇게 좀 독가스 뿌리는 유닛들은 여기 일자 길목에 놔두는 게 훨씬 유리하겠네요. 딱 이렇게 일자 딱 배치를 해야 짜라라락 하면서 공격을 당하니까 말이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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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좋은데.
이거 좋아. 응? 오케이, 좋아. 오, 뚫린다, 뚫린다. 따다다다, 뚫릴 수 없지. 자, 6205. 와, 너무 비싸다 이거 업그레이드 비용. 자, 와, 이거 신화가 업그레이드 하면은 범위가 엄청 넓어져요. 와, 이거는 max여도 이 정도거든요. 아, max 하면은 이 정도인데 신화는 훨씬 넓죠. 어딨어? 22죠. 16.7이죠 지금. max 아닌데? 14.7이에요 max인데. 신화가 좋습니다. 좋아. 따다다다다. 오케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자, 13.2, 14.7. 얘가 범위가 훨씬, 아, 좀 더 넓네. 데미지는 얘가 더 센데 범위는 얘가 더 넓어요. 약간씩 좀 차이가 있구나. 똑같은 등급의 유닛이거든요. 가격 400원짜리고. 네, 그런 차이들이 있습니다. 잠깐만, 똑같은 등급 맞죠? 이거 파란색 테두리. 오케이, 여기 테두리로 아마 구분이 될 거예요. 근데 진주가 최고예요, 여기. 네, 범위 공격이 있기 때문에 진짜 최고고. 잠깐만, 와, 이거 왜 웨이브 40까지 왔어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언제 끝나? 나 집에 못 간다 이러다가. 띠띠디디디. 자, 이 정도면은 한 켜놓고 와도 되겠는데요? <laughs> 켜놓고 잠시 밥을 먹고 와도 되겠는데 이거? 제가 한번 이거 다음에 이거 어디까지 깰 수 있는지, 몇 시간 동안 플레이를 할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몇 시간까지는 힘들 것 같고, 최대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몇 가지 웨이브 몇 가지 가지? <laughs> 절대 안 끝나는 웨이브. 와우, 힘들겠다 진짜. 네, 절대 안 끝나겠는데 웨이브가? 이래도 돼? 와, 잠깐만, 이거 업그레이드 max 찍어야지. 6250원 되면. 근데 이거 괜찮다. 얘네 둘을 이 특성에 맞게 배치를 하려면 여기다 배치를 하는 게 제일 좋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시작하자마자 여기를 이렇게 배치를 한 다음에 이런 캐릭터로 유닛으로 배치를 하고, 나중에 돈 모이면 여기 범위 공격 이렇게 뿌리고. 오케이, 오케이. 계획이 짜졌습니다.
아하, 지금 갖고 있는 유닛으로는 될 것 같고, 오케이. 마지막 찍었습니다. 316에 쿨 타임 1.7, 사정거리 20. 오케이, 끝. 아우, 좋아요, 좋아요. 와, 이거 웨이브, 와, 끝이 없어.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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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아, 이거 나중에 아이템 보석 그 2배, 경험치 2배 있거든요. 그거 한번 먹이고 1시간 동안 플레이를 해볼까요? <laughs> 야, 그런 경험치 보석 쫙쫙 주는 거 아니야? 얼마나 줄지 모르겠지만 지금 굉장히 너무 쉬운데? 너무 쉬워요 지금. 끝나지 않아. 어차피 똑같은 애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끝나지 않아요. 와, <laughs> 무한이다, 무한. 잠깐만, 더 세지긴 하나? 네. 더 세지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무한이라는 점. 콘치 스트리트, 끝없는 콘치, 소라구둥, 소라구둥 길거리, 끝없는. 끝이 안 나. 나 여기 갇힌 거야. 큰일 났다. 게임 제작자한테 지금 갇힌 겁니다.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 게임 제작자, 이 무서운 사람이구만. 나를 내보내줘. 여기서 게임 끝나질 않아요. 와, 웨이브 50 찍었어요. 제발 나를 내보내줘. 와, 무서워. 아, 자, 이쯤하고 웨이브 50 찍었으니까 이쯤 할게요. 이쯤 하고 나가보자. 보상을 얼마나 주는지 한번 봐보죠. 보상. 아, 잠깐만, 이건 보상을 주는 게 아닌가? 참, 보상 줬어요? 준 거야 뭐야? 아, 보상 줬습니다. 보석 200 정도 줬어요. 보석이 3364가 있었거든요. 보상 줬네요. 아, 깜짝이야, 안 준 줄 알고. 200이면 뭐 괜찮네요. 이런 거 보면은 50 정도 주거든요. 200이면은 4개 정도 줬으니 4배 준 거니까 15. 아, 그냥 한 판 한 판 하는 것보다 계속해서, 아, 한 판 한 판 하면 귀찮으니까 계속 쭉 플레이 해가지고 총 보상을 받게 해주는 거네요. 아, 자, 아, 오케이. 자, 웨이브 50까지 깼다고 나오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다음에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 괜찮네. 그리고 지금, 오케이. 여기 이제 이쪽 네덜란드인 깨야 됩니다. 네덜란드인. 오케이. 새로운 보스군요. 오케이. 좋았어. 알겠습니다.